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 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 스가랴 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니라. 나이가 많음으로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그 성읍 거리에 소년들과 소녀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일이 그날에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려니와 내 눈에야 어찌 기이하겠느냐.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내 백성을 해가 뜨는 땅과 해가 지는 땅에서부터 구원하여 내겠고 인도하여다가 예루살렘 가운데 거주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집 곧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있었던 선지자들의 입의 말을 이날에 듣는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날 전에는 사람도 삯을 얻지 못하였고 짐승도 삯을 받지 못하였으며 사람이 원수로 말미암아 평안히 출입하지 못하였으나 내가 모든 사람을 서로 풀어주게 하였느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는 내가 이 남은 백성을 대하기를 옛날과 같이 아니할 것인즉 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산물을 내며 하늘은 이슬을 내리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에서 저주가 되었었으나 이제는 너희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팔십육 편 십오 절에 의하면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이 시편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을 갈망할 때 위로부터 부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스가랴서를 같이 함께 묵상하는 중입니다. 칠십 년의 바벨론 생활을 보냈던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시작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보내셨던 선지자 이 스가랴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가 되어지죠. 사실 이 선지자의 등장부터 예사롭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 스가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여호와께서 기억하신다 라고 하는 의미인데요. 좀 뒤집어서 생각해 보면 사실은 하나님께서 보내실 만한 선지자 참 많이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굳이 이 스가랴라고 하는 이름하는 선지자를 보내셨던 이유는 아마 그 등장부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위로를 주고 싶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 왜냐하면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들을 위로하고 싶으셨을까? 이 동시대에 쓰여진 학개 또 에스라 책에 보면 이 시대를 살아갔던 백성들 참 힘겨운 시대를 살아갔던 것인 것을 보게 되는데, 물론 우리가 어제 칠 장 일 절을 같이 함께 살펴봤기 때문에 지금 성전이 착공이 되어서 완공을 향해서 올라가는 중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전이 건축되면 건축되어질수록 이 같이 함께 동시대에 쓰여졌던 책들에 보니까 이 주변 이방 민족들이 얼마나 비아냥거리고 얼마나 방해를 하던지 아마 굉장히 고달픈 시간을 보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거 아시지 않습니까? 밖에서 뭐라고 하는 건 참을 수가 있습니다. 가장 힘든 건 뭐냐면 학개 이 장 삼 절에 보니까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 장, 학개 이 장, 이 장 삼 절입니다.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동족이, 동역자들이 비아냥거리고 불평하고 있습니다. 야, 이전에 성전 봤던 사람들 있지 않냐? 이거 그에 비하면 너무 형편없지 않냐? 너무 보잘것없지 않냐? 라고 하면서 불평하고 있어요. 스가랴 사 장 십 절에도 야, 이거 진짜 작은 일이다. 이전의 영광에 비하면 정말 작은 일이고 정말 하찮은 일인데 라고 하면서 동역자들, 동료들이 옆에서 불평하고 불만을 토로하는 것이죠. 여러분 얼마나 힘이 빠지고 얼마나 괴로웠을까. 더군다나 어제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제사장들조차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의 삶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가르치지 못했던, 금식과 절기를 지킨다고 했지만 자기들만의 예배를 드렸던 그 사실 우리가 어제 함께 살펴보았었죠. 자, 그렇다면 이들 가운데 대체 어떠한 희망이 있을 수 있을까? 오늘 본문이 그에 대한 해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내용인데요. 오늘 본문은 두 단락으로 나눠서 한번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 절부터 팔 절까지 한 단락으로 보고요. 그리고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를 한 단락으로 나눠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아무런 희망이 없는 이 백성들 가운데 과연 어떻게 희망이 생겨질 수 있을까? 첫째 단락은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인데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여러분, 우리가 오늘 본문을 쭉 읽어봐서 알지만 가장 많이 반복되어지는 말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뭔지 여러분 찾으셨습니까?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하는 말, 문장이 계속해서 반복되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압니다. 성경 가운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성품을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지금 이 본문이 처해져 있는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를 유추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여러분, 여기 만군의 여호와라고 하는 표현이요, 그냥 눈으로 그냥 봐도 여러분 굉장히 많은 것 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성경 가운데 만군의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을 가장 많이 반복해서 부르는 곳 아마 여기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이 사람들이 왜 이런 만군의 여호와라고 하는 고백을 많이 하게 될까? 여러분, 어떤 상황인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까? 만군, 강한 군대가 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하는 것을 짐작할 수 있죠. 억압받고 괴로운 상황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 스가랴가 스가랴에게 만군의 하나님께서 말씀을 담아서 말하게 하시는 거예요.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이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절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이 절에 보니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질투하시겠다. 시온을 위하여 질투할 것이고 그를 위하여 질투하겠다. 사실 여기 그라고 했는데요, 정확하게는 그녀라고 하는 표현이 옳습니다. 그녀를 위해서, 신부된 자를 위해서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겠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십니다. 여기 질투라고 하는 것이 남을 향해서 우리 가운데 있는 어떤 질투하는 마음, 그런 감정, 특별히 저희 아이는 셋인데요, 세 아이 중에 한 아이에게 뭔가 특별한 것을 해주면 두 아이의 눈이 이렇게 약간 이렇게 세모가 됩니다. 이런, 이런 걸 뭐라고 해요? 질투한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질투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이런 동일한 질투의 감정입니까? 아니요, 그거 아닙니다. 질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한 하나님의 성품을 말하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서 하나님의 이름이 소홀히 여겨질 때 하나님은 질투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시내산에서 자기 백성과 언약하셨어요. 제일 계명, 너는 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걸 더 정확하게 표현한다면요, 너와 나 얼굴 사이에 아무것도 있지 않았으면 좋겠다. 아무것도 듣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은 너와 나의 가장 친밀함을 언약하셨던 것이에요.
너와 나의 관계에 있어서 어떤 불순물도 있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을 원하셨죠. 그러나 인간의 연약함과 인간의 죄됨은 언제나 하나님과 내 얼굴 사이에 뭔가를 갖다 놓기를 원했어요. 그거 안 됩니다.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하여서 하나님 그거 너무 싫어하시는 거예요. 이걸 하나님 질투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동시에 하나님 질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과 언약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이 고통당하실 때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한 성품으로서 질투하십니다. 그래서 자기 백성을 찾으시고 자기 백성을 건져내시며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죠. 이것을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어제 칠 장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언약에 신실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어제 본문 마지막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신실하, 언약에 신실하지 못했던 백성에게 너희가 불러도 내가 못 들은 채 할 거고 너희 흩어버려서 칠십 년간 다른 땅에 보내버릴 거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었죠. 그리고 돌아온 상황에도 이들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은혜를 구해야 되는지 잘 모르는, 그다지 달라질 게 없는 이 상황을 보내고 있는 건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정말 이상하십니다. 왜냐면요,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에 거하겠다. 여러분, 칠 장에서 말씀을 쭉 봐서 알지만 회개가 있었습니까? 아니요, 회개가 없었습니다. 돌이킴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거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이걸 은혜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선을 베푸시는 것, 하나님의 은혜, 이걸 하나님의 은혜라고 이야기하죠. 자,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자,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자 어떤 일들이 일어난지 여러분 눈으로 한번 살펴보십시오. 삼 절 중간에 보니까 황폐했던 예루살렘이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동시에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거룩한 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여러분, 이건 참 놀라운 일이지만 우리가 조금만 생각해보면 당연한 결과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진리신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니까 그 땅이 황폐한 것과 상관없이 진리의 성읍이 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니까 그 땅이 부정했던 것과 상관없이 거룩한 산이 돼요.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잠깐의 간구가 생겨나요. 그건 뭡니까?
이러저러한 것과 상관없이 하나님, 오늘 제 삶에 임재해 주십시오. 하나님, 제 삶이 황폐합니다. 제 삶이 부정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임하시면 성산이 됨을, 성산은 이게 성산구가 아니라 거룩한 처소를 말하는 거죠. 거룩한 처소가 되고 진리가 넘쳐나는 땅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내 삶에 임재해 주십시오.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될 수밖에 없지 않겠는가. 더욱이 사 절 오 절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면 이렇게 된답니다. 사 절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라. 다 나이가 많음으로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그 성읍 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서 뛰놀리라. 특별히 길거리에 늙은 남자와 늙은 여자, 손에 지팡이를 짚을, 짚을 수밖에 없는 나이 지긋한 시니어가 그 자리에, 그 길거리에 앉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여기 길거리라고 말하는 곳은요, 성경 가운데 성문 앞이라고 많이 표현되는 장소인데요. 이곳은 광장 같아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기도 하고 쉬기도 하고 재판이 있고 뭐 논쟁하기도 하는 그런 장소를 이야기합니다. 우리식으로 말한다면 아마 용지호수 뭐 그런 거 말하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가 바로 길거리였죠. 그런데 여기 늙은 남녀가 여기 앉아 있는 게 사실은 굉장한 복입니다. 왜냐하면요, 예레미야애가 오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때 노인들이 성문 앞에 앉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이 길거리에 성문 앞에 그 늙은 남녀가 앉지 못한다는 것, 대표적인 불안함과 불편함, 불, 이 망해가는 이 사회상의 대표적인 모습이다 라고 하는 모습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곳 가운데 시니어들이 앉아있게 하겠다, 하나님께서 평화를 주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이시죠. 더욱이 오 절에 보니까 그 성읍 거리라고 이야기해요. 사실 이건 앞에 나오는 사 절의 그 길거리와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 동일한 장소에 연약한 또 다른 계층 누구입니까? 어린아이들이 뛰놀 거다라고 이야기해요. 특별히 여기 뛰놀다라고 하는 단어에는 이 웃음소리라고 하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마치 아이들이 막 깔깔거리면서 막 뛰어노는 장면, 놀이터에서 아이들이 막 신나게 노는 것처럼 이 장소에 뛰어놀 것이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임재가 그 예루살렘 가운데 임하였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렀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 거라는 거예요? 그 성에 평화가 있을 것이다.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참된 평화가 그곳 가운데 임할 것이다. 자, 그리고 또 있습니다. 칠 절 팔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내 백성을 해가 뜨는 땅과 해가 지는 땅에서부터 구원하여 내고 인도하여다가 예루살렘 가운데 거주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또다시 말씀하시죠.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런 다음에 한 단어가 더 나와요. 보라, 강조하는 거죠. 내가 구원하겠다.
너희들이 어디에 있다 할지라도 해 지는 땅에서도 해가 뜨는 곳에서도 너희를 구원하겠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거주하게 할 텐데, 특별히 여기 거주하게 하다라고 하는 건요, 이 거주하다라는 단어에 눕다라고 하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어요. 그냥 사는데, 거주하는데 벌벌 떨면서 그냥 간간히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발 뻗고 평안하게 눕는 쉼의 의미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중요합니다. 팔 절 끝에 보니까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 나라의 법인 진리와 공의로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여러분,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습니까? 다시 언약이 회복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회복이 여기에 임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단락의 핵심 구절인 것 같아요. 핵심 구절 육 절인데 만군의 여호와가 말한다. 앞에서도 말하고 그 뒤에서도 만군의 여호와가 말한다. 이 말로 감싸여 있는 이 절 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일이 그날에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려니와 내 눈에는 어찌 기이하겠느냐. 만군의 여호와의 <coughs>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언제요? 그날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그날에 남은 백성, 돌아온 백성의 눈에는 기이한 일이 있게 될 것이다. 기이하다라고 하는 단어는 팔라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사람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것, 불가능한 것을 이야기하죠. 이 기이한 일, 기적을 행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자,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우리 눈에는 기적인데 하나님의 눈에는 기적이 아니다. 여러분, 하나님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못할 일이 없으시기 때문에 그분의 손에서 그분의 능력 가운데 아무것도 보잘것도 없는 그 일을 행하시는데, 우리에게는 그 일이 상상 이상, 우리가 생각했던 걱정했던 것 이상으로 놀라움으로 우리에게 일을 행하시겠다, 그 역사가 우리 가운데 벌어지겠다라고 하는 것 한 약속하시죠. 하나님 우리에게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이 이야기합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그 행하심 앞에서 우리가 오늘 어떻게 해야 할까? 그 내용을 담은 것이 바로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두 번째 단락 이야기입니다. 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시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집 곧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있었던 선지자의 입의 말을 이날에 듣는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너희가 선지자들의 입의 말을 듣는 날에 뭘 하라고 합니까? 너희 손을 견고하게 해라. 오늘 본문 십, 이 오늘 단락의 마지막 절인 십삼 절에도 등장합니다. 십삼 절 마지막 절, 마지막 눈을 한번 보십시오. 너희 손을 견고히 해라. 이 두 번째 단락이 처음과 끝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너희 손을 견고하게 해라 라고 이야기해요. 특별히 너희의 손을 견고하게 하다라고 하는 것은 견고하게 하다, 하자크라고 이야기하는데 강하게 하다, 압도하게 하다, 어떤 일을 행할 때 대처하도록 강할 수밖에 없게 만들다라고 하는 이야기죠. 그렇게 강해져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강해지십시오, 강해져라 라고 한다고 내 손이 짠 하고 강해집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죠. 여러분, 우리가 지난 주일에 들었던 말씀 기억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 뭐라고 이야기해요? 디모데야, 너 강해져라 라고 말해요. 근데 여러분, 그렇게 강해질 수 있는 비결이 한 가지 있었던 거 우리가 말씀 살펴봤었죠. 뭡니까? 은혜로 강해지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강해질 수 있는지 아십니까? 구 절 중간에 보니까 선지자의 입의 말을 듣는 이날에 라고. 여러분, 강해질 수 있는 비결은 내가 그냥 웨이트를 하고 헬스를 한다고 해서 손에 힘이 강해지는 것 아닙니다. 강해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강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손이 견고해지고 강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강해짐은 살았고 활력 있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손에 힘이 생기고 강해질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손 가운데 견고함이 생겨지게 되는 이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언제 일어나는 거예요? 이날에. 그의 말씀을 듣는 이날에 생겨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시작할 때 놀라운 변화가 생겨지기 시작합니다. 십 절 맨 앞에 보십시오. 이날 전에는 짐승도 사람도 삯을 받지 못했는데, 특별히 삯이라고 하는 것은 사카르라고 해서 상급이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수고하고 땀 흘리고 했어도 아무런 보상도 없고 아무런 결과도 없었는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너희의 손을 견고하게 하시자 너희 가운데 평안이 생기고 상급도 생기게 될 것이다. 십일 절 중간에 이제는 전과 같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십삼 절 마지막에 나옵니다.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복이 되게 할 것이니까. 하나님께서 구원하셔서 복이 되게 할 것이니까. 그러니 결론입니다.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에서 저주가 되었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그러니 너희는 두려워 말고 손을 견고히 해라. 오늘 말씀을 정리를 해보면요, 하나님께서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의 성품에 의해서 이스라엘에게 다시 은혜를 베푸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임할 때 하나님께서는 시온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예루살렘에 거하실 것이고, 그 시온에 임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에는 평화가 가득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성문 앞에 노인과 유아가 뛰노는 그 평안을 허락하실 것이고, 그리고 다시 언약을 맺으셔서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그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겠다. 그러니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어 손을 견고히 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것이 오늘 말씀의 내용이었죠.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고 또 오늘 같이 함께 메시지를 나누기를 준비하면서 개인적으로 제게는 특별히 육 절 말씀이 굉장히 큰 은혜가 되어집니다.
음, 여러분도 많은 고민과 많은 어려움들이 있으시죠. 저도 동일하게 저만의 고민과 저만의 괴로움들이 있습니다. 근래 참 많이 고민하는 일들이 있었는데 사실은 그 고민하는 것들이 인간적으로 해결될 수 있는 일들은 아니었어요. 해결될 기미도 없었고 참 괴로워하는 시간들 보내는데, 그런데 이 말씀이 얼마나 감사한지. 기이한 일을 행하겠다. 그런데 그 기이한 일은 나에게는 기이하지도 않은 일이다. 아, 그래, 하나님께는 능치 못함이 없으시구나. 하나님의 은혜가 내 삶 가운데 다시 임했으면 좋겠다. 오늘 이 말씀이 내, 제 말씀 되기를 그렇게 기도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말씀 붙들고 같이 주님 앞에 간구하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 이 말씀이 내 말씀 되게 해주십시오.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냥 막연하게 그냥 소망을 품는 게 아니라, 막연하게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성품에 기대한, 하나님 언약에 근거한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길 더디하시는 그 하나님의 성품으로 오늘 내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내 삶 가운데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하루가 되기를 오늘 같이 함께 간구하는 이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삶 가운데, 사랑하는 남산교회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놀라운 기이한 일이 있는 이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